근데 대부분 이 왼쪽 골반이 많이 튀어나오시고 이렇게 무너지신다고 하시는, 스웨이 나신다는 분들은 왼쪽이 딸려 나온 게 아니라 오른쪽이 무너져서 왼쪽이 딸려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발 지면 반력 트리거 동작 하면서 발목의 이 축, 하체의 축을 되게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트리거 동작 하실 때 이 축이 밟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하셔야 골반 힙 힌지가 걸려 있으실 거예요. 이 힙 힌지가 걸려 있으셔야 여기서부터 꼬임이 만들어지고 그대로 밟았을 때 힘이 나오실 텐데, 이 오른쪽 골반이 무너지시잖아요. 그럼 왼쪽 골반이 튀어나옵니다, 쉽게. 그래서 하체가 무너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힘이 나오는 구간도 이 상체에만 머물러 있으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발을 이렇게 안쪽으로 안짱을 디뎌놓고 발가락 쪽에 체중 실어놓은 다음에 어깨 한번 돌려보세요. 절대 안 돌아가거든요. 이게 축이 걸린 느낌이신 거예요. 자, 빵 던졌습니다. 얘를 구름으로서 벌써 던져지기 시작한 거예요. 걸려있죠, 오른손. 그 다음에 2단계 딱 들어와요. 여기가 2단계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3단계가 탕 쳐주면서 풀린 거예요. 그러니까 꼬이고 꼬이고 꼬여서 풀린 겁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당탕 명랑골프에디터입니다. 네, 오늘은 꼬임의 두 번째 시간인데요. 두 번째, 총 제가 세 가지 꼬임을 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상체의 꼬임. 그립의 축을 기준으로 헤드의 무게로 헤드를 던진 방향, 힌지 방향으로 던져서 전완근을 꼬우고 있습니다. 상체의 축, 진자 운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몸 앞에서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저는 손이 계속 제 몸 앞에, 가슴 앞에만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스윙을 평면으로 보여드린다고 그러면요, 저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그냥 이렇게 전환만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힘을 쓰면 쓸수록 손이 더 몸에 가까워지거든요. 그러면 힘을 굉장히 쓰시기가 편합니다. 이 코어의 꼬임과 이 하체의 꼬임, 발목의 꼬임을 잘 사용하시려면 일단 상체의 이 리듬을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이제 골반, 이 팔이 떨어지기 위해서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골반을 비켜주고 눌러줄 건데요. 오늘은 그 몸의 bending, 몸의 이런 꼬임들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제가 이 몸통의 꼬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단 하체가 고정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고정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야 헤드가 회전하는 거에 꼬임이 만들어지실 텐데, 대부분 하체가 많이 풀려 있으셔서 그거를 꼬임을 못 느끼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골반이랑 이 상체가 같이 회전을 하게 되면은 이 몸통에 있는 꼬임만 이렇게 이 옆에를 느끼실 거거든요.
그래서 체중이 이렇게 힘이 여기로 왼쪽으로 받아지니까 이렇게 체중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힘을 쓸 수 있는 부분이 이 왼쪽이라서요. 근데 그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메커니즘이 다른 것 뿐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디 스윙을 하고 이 클럽의 헤드가 던져지는 꼬임을 몸 안에 넣기 때문에 그 몸에 들어왔을 때 이걸 쓰려면 체중 이동이 앞으로 나가시면 안 되거든요. 오른쪽에서 눌러서 지면을 아래로 구르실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냐면 같이 이렇게 회전하면은 꼬임이 안 늘어납니다. 근데 이 고정되어 있는 것 때문에 몸통이 꼬이면 여기에 꼬임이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 근데 딸려가지 않았죠. 근데 대부분 이 왼쪽 골반이 많이 튀어나오시고 이렇게 무너지신다고 하시는, 스웨이 나신다는 분들은 왼쪽이 딸려 나온 게 아니라 오른쪽이 무너져서 왼쪽이 딸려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발 지면 반력 트리거 동작 하면서 발목의 이 축, 하체의 축을 되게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트리거 동작 하실 때 이 축이 밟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하셔야 골반 힙 힌지가 걸려 있으실 거예요. 이 힙 힌지가 걸려 있으셔야 여기서부터 꼬임이 만들어지고 그대로 밟았을 때 힘이 나오실 텐데, 이 오른쪽 골반이 무너지시잖아요. 그럼 왼쪽 골반이 튀어나옵니다. 쉽게. 그래서 하체가 무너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힘이 나오는 구간도 이 상체에만 머물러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 뒤로 던져놓으면 팔이 뒤로 떨어집니다. 근데 뒤로 떨어질 때, 팔이 뒤로 떨어지고 있을 때 몸이 앞으로 나가면요, 이것도 out-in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체를 어떻게 누르냐면요, 오른발 걸어놓고 여기가 밀려나가지 않으셔야 돼요. 왼쪽 골반이. 근데 여기를 지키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를 박아 놓으시면, 오른발을 박아 놓으시면 왼쪽 골반이 딸려 나오지 않습니다. 딸려오질 않습니다. 오른쪽을 막아놓고 힘쓰는 방향, 지금 오른쪽으로 지금 제가 채를 던질 거고 백스윙을 할 거예요. 그럼 여기다 축을 걸어야 버틸 수가 있어지거든요. 아무리 채를 여기다 던지는데 여기를 버티시잖아요. 계속 딸려오세요. 예를 들어서 발을 이렇게 안쪽으로 안짱을 디뎌놓고 발가락 쪽에 체중 실어놓은 다음에 어깨 한번 돌려보세요. 절대 안 돌아가거든요. 이게 축이 걸린 느낌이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발가락 쪽에 체중을 걸어놓고 눌러놓고, 발가락 쪽에 체중을 눌러놓고 트리거 동작을 마음껏 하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에 만들어진 게 이런 몸통의 꼬임들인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만들어지면 그대로 꼬아져서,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뒤로 던져서 채가 몸으로 들어온다고요. 그러면 그때 뒤로 넘어가면서 다운을 하는 거죠. 던져놓고. 그럼 저는 여기 공간이 확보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게 왼쪽 골반을 나가시는 게 아니라, 왼쪽 골반이 나가시면 막히신 거예요. 이 왼쪽 골반이 그대로 앉아주시는 거예요. 접어주시는 거죠. 그대로. 그래야 접혀 있어야 여기가 회전이 원활하시거든요. 그 왼쪽 골반을 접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대부분 채를 여기서 미리 어깨 위에서 던지시면 보상 동작으로 몸이 펴집니다. 이렇게.
근데 이거를 더 이렇게 몸에 갖고 올 수 있게 되면 이 몸도 같이 힙 힌지도 누를 수가 있어지시거든요. 백스윙 top에서 뒤로 던지는 이 리듬을 미리 만들지 않고 다운하면서 만드셔야 되는데 그걸 자꾸 미리 만드셔서 자꾸 이제 클럽을 이렇게 뺏기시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들리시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뺏기시면 들려요. 그래서 뒷땅이 나시거나 뒷땅이 안 날라고 여기가 보상 동작으로 들리시는 거죠. 근데 저는 다운하면서부터 꼬임이 만들어지면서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몸의 2단계, 두 번째 단계의 꼬임과 같이 만나져서 세 번째 단계를 마지막에 빵 치시면서 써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꼬임이 1단계 상체 꼬임 만들어지고 다운하면서 하체 이 몸통에 있는 꼬임 만들어지면서 마지막 오른발 찾으면서 마지막 꼬임 단계가 풀리면서 총 세 가지가 동시에 확 꼬였다가 풀리는 거예요. 그 상체로만 스윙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팔이랑 손, 이 샤프트랑 똑같은 방향으로 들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게 제일 쉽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따져보면 꼬임에 그냥 1단계만 쓰신 거예요. 꼬을 게 없어요. 그냥 여기랑 여기만 왼팔이랑 이 왼쪽 옆구리 있는 근육만 이렇게 꼬이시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힘이 걸려있는 대로 힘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골반을 앞으로 끌고 나가게 되시거든요. 이렇게. 근데 얘를 저는 2단계에서 쓰는 제 꼬임은 얘를 지면으로 눌러주실 수 있어야 돼요. 나가는 게 아니라 눌러진 상태로 오른 골반이 나오니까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여기를 먼저 이렇게 쓰시면 막힌 겁니다. 왼쪽 골반이. 그렇게 안 쓰시려면 위에 축의 느낌을 바꾸셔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한 축으로 쓰시고 이렇게 앞으로 치는 회전력이 더 속도가 빨라야 되기 때문에 그냥 아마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을 많이 쓰실 거예요. 보통. 그럼 그건 한 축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 골반을 역으로 씁니다. 자동차 2단 기어 놓고 똑같이 밟았을 때 더 많이 나가는 거죠. 적은 힘을 써서도 똑같은 거리가 나가는 거죠. 자, 제가 그냥 상체로만, 상체 꼬임, 축 하나입니다. 근데 저는 이런 축이 아니라 이런 축인 거예요. 이걸로 한 70m를 친다고 하면은 손목으로만 쳐보겠습니다. 그냥 이 꼬임, 헤드의 꼬임으로만. 전완근, 상체의 꼬임으로만 친 거고요. 이거를 제가 하게 되면 지금 제 스윙을 보시면 손이 계속 배 앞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배 앞에 있는 거를 저는 그대로 들어왔을 때, 제가 이렇게 1단계 꼬임을 탁 만들었을 때 얘가 그냥 넘어가는 걸로 인해서 팔이 떨어지거든요. 그럼 저는 다운을 해서 골반에 이 골반을 앞으로 친 게 아니라 그대로 뒤로 접어서 눌러서 공간을 확보해주고 팔이 들어오면요, 여기서 몸통이 돌려준 거예요. 몸통이 이 힘을 더 많이 꼬게 만들고요. 다운에서. 그럼 몸이 반대로 꾹 눌려졌다가 팔 한 번에 풀어준 거거든요.
몸의 꼬임이 트리거 동작으로 밟아놓고 던졌어요. 그럼 몸이 이렇게 쭉 늘어납니다. 몸이 이렇게 쭉 늘어나요. 그럼 전 이거를 한 번 더 꾹 해서 더 늘려준 거예요. 그러면서 팔이 그 텐션이 유지된 게 그대로 몸 안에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빵 한 번에 풀어준 거예요. 하체가 굳어지면서. 그러니까 요거의 꼬임을 그냥 그대로 헤드의 무게랑 몸의 꼬임이 되게 자연스럽게 리듬에 맞춰서 떨어지게 되면은 솔직히 풀리는 동작 때문에 엄청나게 멀리 나가지는 거지 제가 힘을 써서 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 리듬만 맞추면서 강하게 강하게 꼬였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풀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되게 강조드리는 게 이 꼬임 느끼는 걸 되게 강조를 많이 드리는데 세 개의 단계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1단계 넘어갈 겁니다. 넘어갈 거예요. 근데 이 넘어가는 것 자체가 다운으로 인해서 넘어가셔야 돼요. 하체 다운으로 인해서. 자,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1단계. 아직 상체의 꼬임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직 상체의 꼬임은 시작도 안 했어요. 근데 여기가 밟혀있기 때문에 몸통의 꼬임은 벌써 시작된 거예요. 써졌고요. 그 다음에 상체 꼬임 다운하면서 꼬임, 상체 꼬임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2단계가 지금 다운하면서 더 꼬였고요. 3단계 하체 구르면서 그냥 던져진 거예요. 하체가 구름으로 해서 그 힘이 한 번에 폭발이 되는 겁니다. 자, 빵 던졌습니다. 얘를 구름으로서 벌써 던져지기 시작한 거예요. 걸려있죠, 오른손. 그 다음에 2단계 딱 들어와요. 여기가 2단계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3단계가 탕 쳐주면서 풀린 거예요. 그러니까 꼬이고 꼬이고 꼬여서 풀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하체 지면이 축이 안 걸려 있으면 그 몸통의 꼬임은 잘 느끼시기 어려우니까 하체를 눌러주는 이 느낌을 아까 한번 제가 보여드렸죠. 첫 단계 상체로 치는 느낌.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만 몸통. 그러면 무조건 손이 몸 안에 들어오셔야 돼요. 꼬여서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몸통으로 치는 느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꼬여있는 상체를 그냥 몸 안에만 집어넣겠습니다. 하체 아래로 구를 거고요. 이런 느낌? 별로 막 엄청 세게 치는 거 아닌데 그냥 넣는 걸로만도 튀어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쓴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꼬임 유지해 놓고 몸 안에 넣은 겁니다. 그러면 몸 안에서 그냥 툭 한번 굴러주기만 하면 이 골반으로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그 꼬임이 더 극대화가 되기 때문에 풀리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또 하체까지 같이 굴러주면 더 많이 쓰시는 거예요. 근데 일단 하체는 이 위에 동작들이 안 되시면 계속 더 힘이 빠지거든요. 상체의 포인트는 제 몸 안에 있는 이 헤드가 잠깐 제 몸 바깥에 나간 게 꼬임입니다. 이걸 직접 하시면 안 돼요.
이 손이 저는 헤드를 계속 제 가슴 안에 넣어놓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체와 상체가 역으로 꼬이면서 이렇게 뒤로 넘어가진 게 자연스럽게 발을 굴러서 역으로 헤드가 넘어가진 게 꼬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직접 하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제가 직접 뒤로 던지는 게 아니라 뒤로 그러니까 뒤로 자연스럽게 던져주셔야 돼요. 뭐 하체까지 굳이 내가 이제 뭐 웨지를 많이 쳐도 이게 52도인데 웨지를 많이 쳐도 100m까지밖에 안 치거든요. 네, 하체까지 좀 더 리듬을 같이 세 개를 폭발시킨다. 세 개의 힘을 한꺼번에 모아서 친다 그러면 그대로 좀 이렇게 때리는 거죠. 그럼 52도로도 제가 거의 다 치면은 110까지 나가는데, 그냥 저는 뭐 힘을 많이 쓴 것도 아니고 얘가 상체가 꼬여있는 이 타이밍에 맞춰서 몸이랑 지면을 굴르면서 그냥 다 한번 풀어준 거예요. 막 엄청 세게 누르지도 않습니다. 어차피 눌립니다. 꼬임 때문에. 그래서 약간 이 골반에 쓰는 느낌을 여기가 꼬여 있다가 도망가면 절대 여기는 누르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왼쪽 골반을 그대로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운의 힘을 그대로 앉아주셔야 됩니다. 그럼 제가 굳이 얘를 이렇게 외회전 안 해도 자연스럽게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외회전이 됩니다. 이렇게 딸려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제일 많은 경우가 이렇게 채가 풀려서 내려오기 때문에, 채가 다운하면서 꼬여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풀려서 내려오기 때문에, 풀려서 내려오기 때문에 자연히 이쪽은 풀려서 몸이 풀려서 나갑니다. 근데 이걸 다운에서부터 꼬우기 시작하시면 그대로 여기가 역으로 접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꾸로 팔이랑 이렇게 떨어지신 거예요. 그럼 전 여기 접혔잖아요. 그러면 이걸 앞에서 보시면 엉덩이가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뒤로 빠진 게 아니라 그대로 그대로 앉아서 몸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전환만 된 거예요. 여기가 잘 빠져주셔야, 왼쪽 골반이 잘 빠져주셔야, 뒤로 잘 빠져주셔야 오른쪽 골반이 잘 밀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왼쪽 골반의 회전이 원활하셔야 오른쪽 골반이랑 이런 스윙이 빠져나가는 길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여기가 막히시면요, 스윙도 막히세요. 많이 들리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골반이 잘 회전이 되시면 팔도 잘 지나가집니다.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요. 근데 대부분 여기가 이렇게 딸려가시는 걸 고치시려면 일단 첫 번째, 이 상체의 리듬을 바꾸셔야 됩니다. 절대 먼저 꼬우셨다가 풀어버리시면 안 되세요. 힘은 하체 아래서 쓰실 겁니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하체, 제가 멤버십 영상 두 번째 영상에 올라갔던 그 좀 하체를 좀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 거리나 이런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그 하체, 발목 쓰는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서 제가 그 영상은 이제 발목 쓰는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